이것은 나의 마음 blog. 내 일상에 생각을 담는 blog다. 인생에서 처음으로 카메라를 구입하며 나름 좋은 것으로 구입해봤는데 이것으로 무엇을 할지 참 고민이 많았다. 공모전, 영화 등은 카메라가 아까워서라도 할 예정이었고 평소에도 뭔가를 영상으로 남겨놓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. 그래서 요즘 영상들 중 일상을 담는 vlog라는 것을 시작해보고 싶었지만 거리에서 카메라를 보며 혼잣말을 하기에는 나는 좀 소심한 성격이었다. 나의 일상을 일기처럼 정리해서 남겨보고 싶기도 했고, 아니, 그냥 부끄럼이 많은 성격인 것 같다. 하여간 어찌저찌하다 이런 나의 성격이 반영된 vlog가 나온 것 같다. 음, 마음을 담는 거니까 vlog보다는 하트 vlog, Hlog라고 해볼까? 나는 영상을 좋아하고 즐기는 한 학생이다. 시간 날 때마다 주변의 촬영을 도와주며 같이 즐기기도 하고 영상 관련 일이 들어오면 그것으로 생활비를 마련하려고 노력한다. 영상 일이란 항상 느끼지만 참 설레는 일이다. 촬영에 들어가면 그것을 잘 해내기 위한 압박과 스트레스로 힘들기도 하지만 항상 그것을 기획하고 준비해 나아가는 과정은 너무나도 기대되고 설레며 우리가 촬영했던 것을 편집하며 마무리해 나가는 과정은 결과가 어찌됐든 뿌듯한 마음이 생기는 것 같다.
그러니까 포커스가 안 맞아졌어.
그래도 가끔은 많이 힘들긴 하다. 지금 이것은 앞으로 촬영할 로케이션을 좀 탐색하는 것이다. 현재 한창 촬영을 준비 중인데 삼 분짜리 영상에 세 개의 로케이션이 들어간다. 일단 오늘은 우리 크루와 함께 백화점을 좀 돌아보려고 한다. 음, 여기가 괜찮은 건가?
이거 얼마 더 내, 좀 더 내려가야 되지 않아?
와, 형, 너 좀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는?
얼마 전부터 마음 잘 맞는 친구들이랑 공모전을 준비하기 시작했다. 이전 화면의 로케이션도 이 공모전 영상을 위한 로케 탐색이었다. 언제나 새로운 것을 기획하고 준비하는 과정이란 설레고 즐겁다. 오랜 시간 회의는 지치긴 하지만 오늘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생겨서 뿌듯하다. 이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잘만 구성한다면 정말 좋은 작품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가 된다.
텍스트가 필요하면 텍스트를 제가 뭐 설명을 내가 길게 뭔가 제가 얘기한다든가 아니면 누가 뭐 어때요, 뭐, 뭐 느낀 점이 이런 걸 얘기할 때는 따로 이제 장소를 잡아서 하는 그런 식으로.
공모전은 기한이 있기 때문에 그 기한 내에 촬영하고 편집하기 위해 급하게 일정들을 다 계획했다. 나의 생활을 하며 이런 일을 기획하고 해 나아가기는 몸적으로 힘들긴 하다 보니 정말 즐겁지 않으면 하기 힘든 것 같다.
그다음 제가 세 명이 나오는 거예요. 해가지고 이제 어떤 거는 이제 영화 같은 경우는 일단 영화가 내용이 좋고 그 영화의 질이 좋아야 되는데 비티에스는
자주 만나고 좋아하는 형이 한 명 있다. 군대를 의무경찰로 복무하면서 만났던 형인데 나랑 성격이 굉장히 달라서 무지 활발하다. 대화를 하면 특이하게도 성격이 많이 다른데도 잘 통하는 구석이 있다. 성격이 달라야 더 잘 친해지고 잘 맞는다는 말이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
나중에 이제
이 형한테 내가 이런 마음 blog를 시작했다고 하자 Good 해줬다.
전에.
이 영상 업로드는 매주 목요일 여덟 시에 할 것 같다. 물론 이것도 잘 해 나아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다. 그래도 열심히 해보려고 한다. Hlog는 어떻게 끝내야 할지 감이 안 온다. 마무리 생각 정도로 끝내며 하루를 마무리 지어야 하나? 그렇다면 이렇게 해야겠다. 평범하고도 평범하지 않은 나의 일상은 다음 편에 계속된다.